분단 독일의 가수 시인 비어만의 베를린. 비어만에 대해 써야 할까 오래 망설였다. 그러나 한 장은 비워두었다. 비워둔 장이 오래 마지막까지 빈 채로 있었다. 어쩌면 브레히트도 생전에 만났으면 그랬을지 모르겠지만 요란하기 그지없고 무슨 일에든 서슴이 없고 자기 현시에도 서슴이 없고 말 가리는 일이라고는 없고 온통 좌충우돌인, 알게 된 지 오랜 세월이 흘렀건만 여전히 낯선 이 인물을 어떻게 보아야 할까 그랬던 것 같다. 너무도 다른 유형이기 때문에 하나의 도전이기도 했다. 다른 사람들에게도 어느 정도 그랬을 것 같고 결국 그것이 그 사람의 역할이었을 것 같다. 1. 프리드리히슈트라세 역. 프리드리히슈트라세 역을 나와 브레히트 하우스로 가는 나의 길에 늘 모습이 겹쳐 있는 또 한 시인이 볼프 비어만이다. 그 길이 나에게서 아주 각별한 베를린 첫 길이 된 이유이기도 하다. 프리드리히슈트라세 역은 베를린의 온갖 지하철, 전철 노선이 다 모였다가 다시 흩어져 가는 중심점이다. 독일 분단 이전은 물론이고 45년간의 분단 시절에도 동베를린 노선들뿐만 아니라 사방으로 내달리는 서베를린 지하철, 전철 노선들 역시 여전히 서베를린 어딘가에서 출발하여 동베를린인 그 프리드리히슈트라세 역을 들려서 다시 서베를린 어딘가를 향해서 달려가곤 했다. 지금도 물론 그렇다. 분단 시절에는 장벽을 낮추려는 꾸준한 노력, 서독은 명분을 사고 동독은 실리를 얻었죠. 꾸준한 노력으로 동서베를린의 왕래가 가능했지만 그것은 거의 서독인에게 국한된 일이었고, 서독인들도 서베를린에서 동베를린으로 가려면 그 역에서 내려 역사 안에서 삼엄한 국경 통과 절차를 거쳤다. 동베를린이나 동독을 다녀와 다시 서독으로 오자면 다시 이 역사에서 통과 절차를 거쳤다. 동베를린이나 동독으로 가는 여행객은 하루에 25마르크 이상을 쓰고 와야 하는 의무가 있었기 때문에 물가 낮고 물자 적은 동독에서 그 돈을 다 쓰기 어려워 대개는 이 프리드리히슈트라세 역 앞에 있는 서점과 음반 가게에서 값싼 동독책과 음반들을 잔뜩 사가지고 서쪽으로 돌아갔다. 그 역 건물에 들어있는 서점과 음반 가게는 그래서 성업이었다.
통일이 된 직후 이 서점들에는 관광 안내서, 포르노에 가까운 잡지들이 가득 차더니 이내 사라졌고 이제는 그 맞은편에 대형 서점 체인 후겐두벨이 들어와 있다. 아무려나 그 역을 왼편으로 나서면 바로 슈프레강이 흐르고 역 건물 곁만 지나면 분단 시절 그 강의 바로 맞은편 둑이 서베를린이었다. 폭이 얼마 안 되는 강이다. 도로 차선 2개 정도. 깊지도 않아 누구든 헤엄을 쳐서도 금방 건널 수 있다. 그러나 이제는 아득해진 분단 시절에는 동독을 벗어나 보겠다고 그 강물에 뛰어들었던 사람들은 즉시 사살당했다. 역 주변에는 강물 속에도 체제를 벗어나려는 사람들이 도저히 넘어설 수 없는 갖가지 시설들이 있었다. 2. 독일 분단과 비어만. 역 건물을 나와서 바로 그 강 위에 걸려있는 다리가 바이덴담교인데 그 다리의 주물로 된 난간 한가운데 작은 독수리 한 마리 조각이 있다. 그런데 분단 시절 동독 시인 볼프 비어만은 이 새 한 마리에게 시 한 편, 프로이센의 이카루스로 막중한 분단의 무게를 온통 실었다. 1. 거기 프리드리히가 얕게 물 위로 걸음을 내딛는 곳, 거기 슈프레강 위에 걸려있는 바이덴담교, 거기 멋진 프로이센 독수리의 모습 그대 볼 수 있다. 내가 난간에 서면. 그럴 때면 거기 프로이센의 이카루스가 서 있다. 쇳물 부어 만든 잿빛 날개를 달고 두 팔이 하도 아파 그는 날아오르지 못한다. 그는 추락하지도 않고 바람을 일으키지도 않고 녹아버리지도 않는다. 슈프레강 위 난간에서는. 2. 철조망이 서서히 자라 파고든다. 살갗 속으로, 가슴과 뼈 속으로, 뇌 속으로, 잿빛 세포들 속으로 깊숙이. 철조망 붕대로 허리가 감겨 우리들의 나라는 섬나라. 납의 파도가 사방에서 부서지고 있구나. 거기 프로이센의 이카루스가 서 있다. 쇳물 부어 만든 잿빛 날개를 달고 두 팔이 하도 아파 그는 날아오르지 못한다. 그는 추락하지도 않고 바람을 일으키지도 않고 녹아버리지도 않는다. 슈프레강 위 난간에서는.
3. 한데 그대 떠나려 한다면 그대는 가야겠지. 우리의 반쪽 나라를 벗어나. 벌써 많은 사람들이 넘어가는 것을 나는 보았지. 하지만 나는 나를 이곳에 붙박으련다. 차갑게 나를 이 미운 새가 발톱으로 집어 가장자리 밖으로 질질 끌어내 갈 때까지. 그럴 때면 거기 프로이센의 이카루스가 서 있다. 쇳물 부어 만든 잿빛 날개를 달고 두 팔이 하도 아파 그는 날아오르지 못한다. 그는 추락하지도 않고 바람을 일으키지도 않고 녹아버리지도 않는다. 슈프레강 위 난간에서는. 시인 이카루스. 이 전통의 모티프에다 분단의 철조망이 붕대처럼 감겨 날아오르지 못하는 이카루스가 동독 시인의 모습으로 겹쳐 있다. 노동자 농민의 국가를 강조한 동독이 시인을 군국주의 프로이센처럼 압박하고 있다. 게다가 이렇게 비판을 그치지 않으면서도 나라에 대한 사랑으로 하여 아무리 쫓아내려 해도 떠나지조차 않으려는 비어만 시인은 국가의 눈에는 참으로 난처한 가시 같은 존재이다. 이 특이한 입지. 나는 예전에 그의 시를 번역한 시집 가수의 등장연설을 내면서 독일 분단의 징검다리라고 그를 일컬었다. 볼프 비어만은 서독 함부르크에서 태어났다. 유대인 가정으로 선박노조에서 일하던 아버지는 아우슈비츠에서 죽었고 어머니는 열렬한 공산주의자였다. 비어만은 일찍이 17살에 스스로 동독을 택하여 동독으로 넘어갔다. 독일 분단사는 동독 탈출을 중심으로 기록되지만 이런 역방향도 있다. 그렇게 가서 작은 영웅 대접을 받으며 잠잠히 지냈으면 좋으련만 온갖 도발적인 비판의 시를 짓고 작곡하여 스스로 기타를 치며 노래 불렀다. 이런 좋은 출신 성분은 그가 한없이 과감할 수 있었던 한 요인이기도 했다. 1962년 첫 등장에서부터 파문이 크게 일었고 그의 주변은 파문이 그칠 사이가 없었다. 당국에서 몰아내려 해도 동독을 떠나지도 않았다. 1976년에는 서독 금속산업연합 이게 메탈에서 비어만을 초청했다. 비어만은 일단 동독을 떠나면 재입국이 안 될까봐 걱정이 되어 재입국을 보증하는 출국 허가를 받고야 서독으로 갔다. 서독 쾰른에서 열린 대형 콘서트에서 열창하였다. 얌전히 노래 부르지 않고 라이너 쿤체의 산문집 참 아름다운 날들에 실린 억압의 현실들이 사실이라고 공언하는가 하면 위의 프로이센의 이카루스 같은 노래를 서슴없이 열창하였다. 현장에서 생중계된 콘서트였다. 콘서트가 끝나자마자 동독 당국이 시민권 박탈을 통보해왔다. 시민권 박탈이란 더 이상 동독 국민이 아니라는 뜻이다. 즉 재입국은 당연히 불가했다. 국가가 이렇게 약속을 어긴 것에 비어만뿐만이 아니라 동독 문인, 지식인 전체가 분노했다. 비어만 구명 탄원서에 수많은 문인이 서명을 했고 이들은 그 이후 줄줄이 동독을 떠났다. 소위 비어만 시민권 박탈 사건이다. 이는 동서독 문단을 결정적으로 근접시킨 일이기도 했다. 이때, 즉 1976년 11월 동독을 떠나 서독으로 온 많은 문인들은 궁극적으로 서독의 문단을 풍부하게 했다. 이렇게 하여 자신의 의사와는 달리 서독에 눌러앉게 된 비어만은 여전히 비판의 독서를 멈추지 않았고 그것은 대개 서독의 현실에 대한 것이었다. 가스로 죽이기 1. 1980년 7월 몇몇 집시들이 그 살림차를 끌고 슈투트가르트 칸슈타트 베이젠에서 감히 캠핑을 하려 했다. 중무장을 한 경찰이 그들을 내몰자 한 집시가 경찰들의 전선으로 나서서 외쳤다. 아우슈비츠와 다를 게 뭐냐? 경찰 공무원 하나가 그에게 대답했다. 오늘날은 너희들이 가스 종류를 골라도 되지. 서독에 있게 된 비어만이 한 번 특별한 허가를 받아 동독을 다녀온 적이 있다. 동독의 반체제 지식인의 거두 하베만이 암으로 투병하다가 임종이 가까워졌을 때의 병문안을 위해서였다. 하베만은 동독 시절에는 반체제 지식인이었지만 나치 시절에는 후의 동독의 실권자 울브리히트와 감옥 생활을 함께했던 사이이다. 그래서 이 특별 허가가 난 것이었다. 물론 조건이 있었다. 하베만과 동독 현실에 대해서는 아무것도 쓰지 않겠다는 것. 비어만은 이렇게 했다. 고목나무에 관한 이야기인 그린 하이데 말없음이라는 시를 썼다. 현실적인 것은 한마디도 언급하지 않았다. 그 대신 비어만 동베를린에 가다 하베만 댁에라는 신문기사를 나란히 실었다. 신문기사 하나와 나무에 대한 시 한 편, 참으로 많은 것이 담긴 침묵이다. 자신이 사랑했던 사회주의 국가 동독, 그러나 자신을 그토록 핍박한 동독 당국에 대한 그의 비판들이 사실은 사랑스럽기까지 한 유쾌하고 무례한 재기 번뜩이는 노래들이었다.
어느 남자에 대한 발라드. 옛날에 어떤 남자가 있었는데 그 사람은 발로, 맨발로 똥무더기를 밟았다네. 그는 몹시 구역질을 했다네. 자기 한 발 앞에다. 그는 이 발로는 조금도 더 걷고 싶지 않았네. 그런데 거기 그 발 씻을 물이 없어. 그 한쪽 발 씻을 물조차 없어. 그래서 그 남자는 도끼를 들어 그 발을 잘랐다네. 그 발을 잘랐다네. 황급히 도끼로 잘라버렸다네. 너무 서둘다가 그 사람은 그만 깨끗한 발을, 그러니까 틀린 발을 황급히 잘라버렸다네. 그러자 홧김에 그 사람은 결심을 해버렸네. 다른 발도 마저 도끼로 자르겠다고. 두 발이 거기 놓여 있었네. 싸늘해진 발 두 개. 그 앞에 백지장처럼 창백해진 그 남자가 주저앉아 있었네. 엉덩이를 붙이고. 당은 잘랐다. 그렇게 많은 발을, 그렇게 많은 좋은 발을 당은 잘라내버렸다. 그래도 위에서 말한 저 남자와는 달라 당에서는 이따금씩 새 발이 다시 돋아나기도 한다. 많은 사연들이 얽혀있는 바이덴담교 다리 위에 주물독수리를 한참 보다가 다리를 건너고 그 강둑에 베를린 앙상블 극장 앞에 사시사철 앉아있는 브레히트와 잠깐 눈인사를 나누고 다시 가던 길을 쇼세슈트라세로 올라와 조금만 걸으면 비어만이 살았던 집이 있다. 쇼세슈트라세 132번지. 그러니까 브레히트 하우스와 지척이다. 한 시절 젊은 동독 문인들의 아지트였다. 1989년 베를린 장벽이 무너졌을 때 비어만은 가장 많이 조명받은 사람 중 하나였다. 그에 관한 어마어마한 분량의 정보부 자료가 회람되면서 정보부와의 각종 얽힘과 그에 대한 공방이 오고 가며 더욱 그러했다. 장벽이 무너진 직후 비어만이 동독을 떠난 후 처음 열린 동독 공연이 있었다. 마침 그날 독일에 도착하여 생중계를 볼 수 있었다. 3시간 반이 넘는 단독 콘서트. 객석에는 냉기로 입김이 하얗게 서리는 것이 카메라에 잡히는데 비어만은 땀을 철철 흘리며 쉬지 않고 노래 불렀다. 텔레비전 중계이지만 평생 경험하기 쉽지 않은 체험이었다.
3. 서울에 온 비어만. 내가 굳이 그를 찾아가지 않았다. 그가 서울에 다녀갔기 때문이기도 하다. 다시 세월이 흐른 것이다. 2005년 대산재단이 주최하는 세계작가포럼의 초청에 응해서였다. 비어만은 그때 곧 70살이었다. 다른 작가들처럼 길게 강연을 하지 않았다. 단상에서 이야기를 하다 말고 벌떡 일어나 김민기의 아침 이슬을 기타를 치며 열창하는 것으로 노래를 시작했다. 객석의 놀라움과 환호가 대단했다. 한 차례 더 콘서트가 있었다. 그에 앞서 비어만이 도착한 날 저녁 그가 묵은 호텔에서 열린 리셉션장에서 처음 만났다. 그 자리에서 이야기를 제법 나누었건만 자리를 뜨면서 비어만은 줄 것이 있으니 같이 방으로 좀 올라가자고 했다. CD를 한아름 주었다. 자신의 노래를 담은 CD만으로 가득 채운 트렁크를 하나 따로 들고 왔다. 그러더니 이야기를 시작하고 이야기는 금방 기타 연주와 노래로 넘어갔다. 머나먼 길을 와서 금방 낯선 서울에 닿은 사람이, 나이 70을 바라보는 사람이 나 한 사람을 앉혀놓고 4시간 반을 쉬지 않고 노래를 하는 것이었다. 비어만은 그런 열정적인 사람이다. 아마도 상당 부분 나의 번역 덕분에 김민기 등과의 좋은 인연들이 그에게 생긴 줄은 안다. 그러나 내게 평생 그런 영광이 있었겠는가. 그날 늦은 밤에 집으로 돌아오며 시 한 편을 썼다. 네, 독일어로 썼는데요. 독일어는 넘어가고 번역 읽겠습니다. 방문객 WB를 위하여. 작은 이리 한 마리 나를 찾아왔다. 눈이 감기는 법 없는 눈이 셋이었다. 6살 아이의 눈, 전쟁 때 5만 명 사람이 불타는 것을 본 눈, 120살 난 사람의 눈, 그때까지 살라고 사람들이 빌어준다는 나이의 눈, 셋째 눈은 그의 본 나이의 눈. 내 눈들은 이리가 말했다. 시인의 눈이지. 비어만의 이름 볼프는 이리라는 뜻이다. 6살이던 제2차 세계대전 말 5만여 명이 타 죽는 것을 보았다고 했다. 어찌 자신이 투사가 되지 않을 수 있었겠느냐는 이야기였다. 그는 온 동독사를 처음부터 그 몰락까지 지켜보았다. 그렇게 온몸으로 역사를 살아온 사람. 그런 노래들의 열창을 들으며 내내 그 감기지 않는 눈 세 개를 생각하지 않을 수 없었다.
내가 쓰는 시들이 제 아무리 절실함에서 쓰였다 하여도 아직, 언제까지고 아직 시가 될 수 없지 않을까 생각했다. 너무도 큰 부끄러움에 압도되었다. 그 어떤 개인적 괴로움이 있다 해도 궁극적으로 어떻게든 살아남아야 했고 증언하고 세상을 뜯어고쳐야겠다고 생각할 수밖에 없었던 사람들 앞에서 느낄 수밖에 없는 결국은 등 따습고 배부른 자의 부끄러움일 것이다. 그 부끄러움까지 시의 행간에 적어 넣을 수는 없었다. 그냥 한 가지 사실만 기록했다. 그렇다 해도 전하기까지 할 수는 없었다. 앞으로도 본인에게 전하는 일은 없을 것이다.